개웃겨. 근데 나 관심 과목에 다 달아놨거든, 일단.
아니, 이거 내가 관심 과목 등록을 안 했어.
미리 해야 되잖아.
또라이지?
어제까지 아니었어?
아니야, 17일까지였어.
17일 화요일까지. 맞아. 하고 실패야.
처참하게 실패를 하고.
나 요즘 브이로그 찍고 싶다.
나도 그래서 내가 너무 내가 있어. 너무 내가 있을 때 낭비되는 것 같은 거야. 그리고 아 그래 어쨌든 내가 지금 관심 등록 과목 그래서 터진 게 다 터져가지고.
아, 관심 있는 오빠가 있다는 줄 알았어.
아니
<laughs> 야, 진짜 미친놈인가? 아, 야, 있을 수 있지.
다 아 있을 수 있. 그래 다 터져가지고 진짜 널널한 교수님을 한 분이나 두 분 정도는 바꾸자.
어.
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하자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. 우리 저번에 58초에서 59초 가는 순간 놀랐지.
기억 안 나. 59에서 땡 아니었어?
그렇게 할까?
그게 낫지 않을까?
그치, 무섭지?
아, 갑자기 불안해서.
그치. 아, 나 몰라. 아, 나 진짜 죽을 것 같아.
응.
아, 나는 근데 결과적으로 내가 지금 전공을 세 개를 잡아놔가지고.
나 머리 진짜 개썼다니까. 어. 어. 무조건 들어야 되는데. 근데 신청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 어디서 하는 거야? 이번에 터지셨어.
아니, 내가 약간 그거 알 것 같아. 수강 신청 날과 동시에 너의 학점이 결정된다.
아니, 근데 솔직히 터지는 사람도 있어.
아, 그래?
어.
그리고 자정진.
너 그리고 대면 확인했어? 대면 비대면?
자정진은, 어?
대면 비대면 확인했어?
아, 그치.
무조건 해야지. 난 비대면.
나 비대면 아니, 대면 절대 싫어.
나도 싫어. 그래서 자정진 엄청 하고 싶은 교수님 한 분 계셨거든?
어.
근데 그분이
아, 갑자기 네가 그 말하니까 약간 무서워졌어. 한번 확인해봐야겠어.
확인해봐. 혹시 모르니까. 근데 그 사람 취소했어.
비대면이고, 자정진, 류영 교수. 미친! 대면이네.
그래, 그분이야. 내가 하려고 했던 분이.
그럼 자정진은 그거 해야겠다.
교양. 영청 빼고 1세 빼고 글쓰기 3주. 아, 다 조졌나봐. 글쓰기도 대면이네.
학교 열심히 다녀.
아니야.
아침 9시부터 저녁 7시 반에 끝나.
잠깐만. 기다려봐. 내가 지금 이거 일찍 온 이유가 있었네. 나 왜 이렇게 이번에 똥같이 했을까? 난 진짜 미쳤나봐. 아니, 근데 이 사람들은 그러면 터진 이유가 뭐야? 왜 다들 하신 거야?
어떤
근데 난 자정지랑 글쓰기 문제인데 둘 다 대면이면 나 조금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.
아, 미쳤다. 개웃겨. 재밌겠다.
웃기다고.
열심히
아, 야, 다 대면이야. 자정진 미쳤다. 어떡하지?
자정진?
왜 웃어?
자정진 하면 사랑이 싹 트는데.
조용히 해. 난 사랑 같은 거 필요 없어.
그거 못 들어봤냐? 그 이름 있는데.
아니야. 박성태 교수님 내가 1학기 때 들으려고 했던 교수님.
너무 많이.
아, 나 진짜 나 너무 무서운데 어떡하지? 아니야, 괜찮아.
태어난 지 얼마나 된 거야?
근데 다들 처음엔 좀 무서웠는데 쿨하시고 정도 맞는 시대. 약간 다 이렇게 말하니까 그냥
근데 그게 뭔지 알아? 아침 미팅하는데 <laughs> 익숙해지는 거야.
아, 그치. 막 엄청 비판하시고.
다들 그러더라.
클로에 뭐라고?
홍테이오.
효. 프랑스 영화 참색 물어본 거야?
선규야, 선규.
아, 나 이게 쉬운데.
뭐래?
공연 예술, 예술 전반에 대한 관심이 없으신 학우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
그거 안 할래.
강의 명성.
이건 뭐야?
응. 야, 나 순서를 정해줘. 일단 글쓰기 무조건 첫 번째로 하고.
그치, 글쓰기 자정진 교양 이거지.
그치, 글쓰기 자존심 교양.
교양은 들을 필요가 확실한 건 아니잖아.
어, 맞아.
자정진이랑 글쓰기 놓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그치, 알겠어. 역시. 좋아, 좋아.
너 너무 떨려. 아, 나 이거 하고 싶다.
일단 우리 타임시커를 깔까? 그거를 다 하나하나 할까? 일단 네이비즘.
타임스퀘어 하나 뭐야?
아, UFT였나? UTF였나? UCTK. 어, 나 진짜 어떡해. 아니야, 괜찮아. 아, 너무 떨려. 아, 제발. 5분 남았어.
난 이거.
야, 이거 2분 40초 남았어. 야, 1분 30초 남았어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는 평정심을 유지해야 돼.
야, 근데 이거.
뭐야, 야. 아싸, 신청됐다. 아, 됐다. 아, 엄마. 엄마, 나 진짜 큰일 날 뻔했어. 아, 진짜 죽을 뻔.
아, 야, 나 교양 빼고 했어. 됐어. 아, 나 17학점 채웠어. 아, 손 덜덜 떨려.
기분 너무 좋아.
내 시간표를 내가 본, 아, 나 손 떨려, 어떡해.
야, 이게 폐방댕이 좋네? 야, 폐방될 뻔했어.
됐어요? 봐봐. 잠깐만.
감사합니다.
자정진, 비대면, 김희영 교수님.
이게 이 시간표 맞아.
글쓰기, 나 글쓰기 된 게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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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진짜 행복하다. 와, 나 진짜 글쓰기, 야, 마경아, 진짜 고마워. 나 둘 다 대면할 뻔했어. 진짜 극단적인 거 알아?
그니까.
왜냐면 글쓰기랑 자정진이랑 같은 요일인데 첫 시작과 첫 끝이야.
와, 씨, 그러면은 학교 가 있어야겠네?
그럼 난 하루 종일 학교에 있어야 돼.
야, 재밌겠다. 그거 거기 가서 가 있.
정말 좋다.
아니, 얘는 맛있지?
진짜 맛있어.
괜찮지?
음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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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원볼이 밥이 있는.
뭐, 그냥 바꿀 수 있어, 다.
음.
전 메뉴 변경 가능. 여기 연어 샐러드도 엄청 맛있다더라.
음.
좀 뭔가.